다짜고짜 청소부의 뺨을 때리는 여자.
참 더럽게 말 안 듣네. 청소부 늙은이 월급 받을 생각은 있는 거야? 계속 일할 거야?
어이, 당신들 뭐 하는 거야? 왜 사람을 때립니까?
어디서 굴러온 눈깔 네 개 달린 놈이냐? 내가 직원 관리하는 건데 뭔 상관이야?
내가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아. 근데 왜 사람을 때리냐고 묻잖아.
네가 뭔데 나한테 따져?
말 좀 똑바로 하셔. 당신 뭐 하는 사람이야?
참내. 내가 누군지 잘 들어. 이 구역은 전부 내가 맡고 있어. 우리 사촌 오빠가 여기 매니저거든. 이름만 대도 넌 간이 떨어질걸?
매니저 따위가 그렇게 잘났어? 내 사촌이 누군데? 불러와봐.
너 같은 게 우리 오빠를? 내 주제를 알아. 내가 감히?
안 부를 거야? 그럼 내가 부르지.
한심하게 쳐다보는데 어디론가 전화를 건다.
여보세요, 왕비서. 삼 번 구역 매니저 좀 여기로 보내줘. 응, 알았어.
하아이고. 네가 전화 한 통 한다고 우리 오빠 같은 거물이 바로 올 줄 알아? 그래, 네가 어떤 놈을 불러오는지 한번 보자.
잠시 후 한 남자가 나타나는데
어, 동생, 너 여기서 뭐하냐?
오빠, 어떻게 여길 왔어?
일단 조용히 해. 이분이 우리 사장님이야.
뭐? 이 사람이 우리 사장이라고? 잘못한 거 아니야?
아니, 맞아. 이분이 사장님이야.
김 부장님, 당신 참 좋은 여동생 두셨네. 지금 공식적으로 통보합니다. 여동생, 해고입니다.
사장님, 왜요? 우리 동생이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?
왜냐고? 직접 당신 여동생한테 물어보세요.
동생, 무슨 일이야?
오빠, 그냥 더럽게 말 안 듣는 청소부 좀 혼낸 건데 이게 해고감이야?
사장님, 청소부 하나 훈계한 게 뭐가 그렇게 문제예요? 누가 더 중요한 사람인지는 뻔히 아시잖아요.
김 부장님, 직업에 귀천은 없습니다.
한마디 대들려고 하다가 꾹 참는다.
사람 됨됨이가 기본은 돼야 말이죠. 당신들 같은 사람은 우리 회사에 필요 없어요. 지금 공식적으로 통보합니다. 두 사람 모두 해고입니다.
사장님, 청소부 하나 때문에 우리를 해고한다고요? 우린 인정 못합니다.
인정 못한다고? 좋아. 오늘 내가 확실히 납득시켜주지. 여러분, 청소 일도 존중받아야 할 직업입니다. 여러분 생각엔 이런 사람들 제가 해고하는 게 맞을까요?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